그래서 오늘 말씀, 예, 오늘 말씀은 제목이 미, 에, 미리 응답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두고 미리 응답받고 어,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말씀인데, 오늘 본문 말씀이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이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어, 렘넌트 운동 속에서 진짜 우리가 미리 응답받는 방법은 미리 미래를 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 가진 인재를 찾고 세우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어, 미리 응답받는다는 건 계속 여기서 말씀 나오시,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인생을 두고 어, 정확한 언약을 붙잡으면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확한 언약을 붙잡을 때 우리는 미리 응답받게 되고 여기에 집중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준비하신 문들을 열어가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우리가 서론을 볼 것은 우리가 붙잡아야 될 정확한 언약이 뭐냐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것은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된 후에야 끝이 오게 하신 것이기 때문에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가 하나님이 가장 어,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죠. 그래서 구약에도 어, 실은 어, 세계복음화란 단어는 없지만 그 속에 하나님께서 모든 열방이, 그 모든 볕단이 너를 향하여 절을 하고라는 부분들에 요셉이 꿈을 꿉니다. 하나님이 나를 높이시는데 인간적으로 나를 높이시겠다라고 어, 생각한 것이 아닌 부분이 뭐냐면, 늘 기도하면서 어떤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목표가 나를 높이겠다라는 게 목표가 아니라 너를 통해서 이 복음, 하나님의 증인으로 세우시겠다는 언약의 방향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요셉은 눈치 없이 <laughs> 자랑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님보다, 형님들보다 나를 높이는 거예요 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나에게 이런 환상을 보게 하셨어요 라고 자랑한 거죠. 그 포인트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런 것을 나에게 기도할 때 주셨어요 라는 게 포인트일 텐데, 형들이 들을 때는 자랑으로 들렸죠. 그래? 그럼 니네가, 네가 나보다 높아질 거야? 라고 이 말을 듣고 인간적으로 받으니까요, 그 형들이 시기하고 질투한 거죠. 어, 만약에 이 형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정말 세계복음화라는 땅끝을 바라보고 열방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거야 라는 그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축복을, 언약을 붙잡았다면, 그래서 그런 요셉과 그런 포럼을 할 수 있었다면, 음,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면 달라졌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 형들은 그것을 육신으로 받으니까 이제 시기 질투가 일어나는 거죠.
물론 성경에도 어, 요셉이 이제 그 많이 말을 하는 걸 볼 수는 있습니다. 근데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어, 요셉이 하는 말이 왜 그렇게 자랑을 했을까? 눈치 없이. <laughs> 그 이유는 아, 우리도 응답받고 나면 눈치 없이 자랑하잖아요. 저 사람을 비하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내가 기도했다 이렇게 응답하셨어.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말씀하셨어 라는 걸 말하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아니었을까? 라는 생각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응답받고도 잘 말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그래서 오늘 구약에도 보니까 하나님 원하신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을 하나님 인도하셨는데 그 언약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우리 민족을 통하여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겠다라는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을 통해서 살아야 될 이유를 알았던 거죠. 그래서 요게벳도 내 아들이 잘생겼다라는 이 말 자체가 그냥 육신으로 잘생겼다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아들로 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가 한 것을 보려고 나일강에 이렇게 아들을 띄웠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보내신 아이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인생을 어떻게 인도해 가실 것인가에 대해서 끝까지 요게벳은 책임진 거잖아요. 하나님이 맡겨진 하나님의 아이로 알기 때문에. 그리고 이 말씀에서도 그 야곱이 그 말씀, 이, 이 요셉의 말을 마음에 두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으로서 본다고 한다면 굉장히 우리는 우리의 육신적으로 가는 방향과 영적으로 하나님의 언약 속에 들을 때 굉장히 선택이 달라지는 거죠. 출애굽기 삼 장 이드로에도 어, 실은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이드로도 어, 모세를 그냥 어, 나의 아, 자, 어, 나의 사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그것을 보게 되어지고 먼저 하나님 계획을 가지고 이제 응답을 받게 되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미리 응답받는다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기도 속에서 보면 어제 수요 메시지에서도 주신 것처럼 기도 속에서 본다면 하나님의 것을 보게 된다. 하나님의 것을 볼 때에 그것이 미리 응답이죠. 근데 우리가 내 생각으로 내 육신적인 방향으로만 보게 된다면 미리 응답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의 약수, 말씀에서도 구약에서도 미리 응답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또 사무엘, 사무엘상에 보니까 일 장 사무엘상 일 장 하면 우리 잘 알고 있는 누구, 어, 사무엘의 엄마 한나죠. 한나가 문제 때문에 기도하는 것 같지만 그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이런 아들을 주세요. 내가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나실인의 언약을 어, 미리 응답을 받게 됩니다. 아직 아이가 없지만 문제를 통해서 그 문제, 어, 나실인 문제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가를 찾아낸 거죠. 그렇다면 지금 우리도 그래서 문제가 어린이 찬양이 뭐 문제가 축복입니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문제는 어려움 맞습니다. 맞잖아요. 근데 축복이라 하는 것은 거기에 하나님이 어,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 그냥 문제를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로 말씀 안에 깨닫게 하기를 원하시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걸 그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발견하는 최고의 시간이다라는 전제의 문제는 축복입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복음적으로 이 말씀을 못 들으면요, 이상한 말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자꾸 보, 말씀을 가져다가 이상한 논리로 접목시켜 갖고 그 말씀이 복음이 복음이 아닌 것처럼 어, 만들어버리는 이 이상한 편집, 우리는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을 복음으로 알아듣고 하나님의 중심으로 알아들어야지, 복음을 가지고 자꾸 이상한 편집을 하고 육신적으로 말하고 음, 하는 것은 어, 이건 흑암의 역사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의 말도요, 어, 정말 순수하게 그 사람의 말의 의도를 잘 알아듣고자 해서 듣는 사람하고요, 똑같은 말을 들어도요, 이미 저 사람에서 반감을 갖고 있거나 그 상대를 좀 어떻게 해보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말을 듣잖아요. 그러면 다른 응답 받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사람은 똑같아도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어, 다른 마음을 갖거나 하면요, 이상하게 들리죠. 그리고 이상한 거 찾아냅니다. 그러나 그 의도가 뭔지 저 사람의 중심을 듣고자 하면 실수를 해도 알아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잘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적 상태, 정말 하나님 하려는 말을 잘 알아들으려는 중심으로 들어야지, 자꾸 다른 생각으로 듣게 되면요, 다른 걸로 편집됩니다. 이새 또한 이사야 사무엘상 육 장 일 절에 십 절에서 이새도 하나님 앞에서 이제 막내 아들 다윗을 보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데 하나님 말씀이 이러하다고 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오늘을 보고 지금을 보는 것은 그것이 바로 편집, 나의 영적 상태를 바꿔내는 가장 축복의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 장 오늘 본문이죠. 육 장 십삼 절 이 렘넌트 운동 누가 할 거냐? 복음 가진, 복음 가진 인재가 미래를 살린다. 그래서 우리가 금토일 시대를 준비하는데 우리 렘넌트들에게 그러기 때문에 복음을 정말 심어야 될 이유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할 게 뭐냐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금 꼭 해야 될 거, 복음을 심기 위해서 금토일 시대를 준비하는 겁니다. 복음 운동을 위해서. 왜요? 오직 그리스도 아니고서는요, 흑암, 창세기 삼 장 문제, 육 장 문제, 십일 장의 이 문제를 해결할 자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금토일 시대를 두고 이 복음을 심는 거죠. 우리가 자범죄는 깨닫고 돌이키면 됩니다. 근데 원죄 문제는요, 돌이킬 수가 없어요. 깨달을 수도 없어요. 복음 아니고는 말씀 아니. 그래 전도자가 가서 말해주지 않는 이상 복음을 정확히 깨달을 수가 없어요. 창세기 삼 장 이후에 원죄의 문제, 하나님 떠난 이 원죄의 문제는 절대로 인간 스스로 깨닫거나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파송하셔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전도자를 통해서 이 원죄 문제를 끝내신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단은요, 여러 가지 말을 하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약화시킵니다. 복음의 능력을 약화시키는 거죠. 이런 시대에 우리가 금토일 시대, 금토일 시대를 가지고 오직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꼭 말해야 될 그 이유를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것은 이 복음 운동할 수 있는 금토일 시대, 이방인들과 아이들과 병든 자를 치유할 수 있는 삼들을 둔 성전 운동 우리가 꼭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성전은 어떤 성전이냐면 이방인들, 많은 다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아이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또 병든 자에게 영적인 치유 받아야 될 자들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것을 하나님 원하시기 때문에 이방인의 뜰, 아이들 기도의 뜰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초점을 정확히 잘 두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복음이 증거되기 위해서 모든 민족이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라는 이 말씀 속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 언약 속에서 우리가 지금 복음 운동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복음 받은 자는 전도자다. 복음 가진 자는 이 복음을 전해야 될 전도자다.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이 복음 가진 아이들도요. 그래서 복음 전할 나, 전할 수 있죠. 내가 만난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초대교회, 그렇다면 초대교회에서는 어떻게 복음 운동을 했는가라고 이렇게 봤을 때 바울이 모든 회당을 돌면서 그리스도의 당위성을 말했죠. 그래서 우리가 캠프 때도 말하지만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 십팔 장 사 절 이 얘기를 합니다. 십구 장 팔 절. 왜냐? 바울이 여기 회당에 가서요, 복음을 전해. 여기에 누가 있는데요? 후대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학원복음화, 정말 어린 후대들에게 복음운동을 하기 위해서 오래전부터 망대라는 말이 지금 망대로서 쓰임됐지만 그때는요, 다락방 아니면 곳곳에 빛을 비추는 어, 복음운동할 수 있는 장을 여는 그 운동은 계속해서 진행되어 왔던 말씀입니다. 핵심은 이거죠. 곳곳에 불을 밝혀라. 복음운동할 수 있는 불을 밝혀라. 곳곳에 누구라도 와서 복음 들을 수 있는 장을 만들어라. 그래서 거기에 절대제자를 찾아 세워라. 이게 우리의 늘 전도운동의 핵심이었죠. 그냥 뿌리고 오지 말고 지속할 제자 세워라. 그래서 그 지역에서 복음운동 지속할 자, 그 지역 영적 문제를 알고 그 지역에 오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복음 가진 제자를 세우라는 의미로 우리는 지교운동을 계속 말하고 있었고 지금도 우리는 그 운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먼저 우리가 그렇게 지속해야 될 이유를 알고 있는 복음 가진 이 복음으로 나의 안에, 내 안에 먼저 세팅해라. 그게 칠망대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서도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응답을 받는데 십칠 장 사 절에도 오 절에 보면 저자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저자가 시장이잖아요. 그 바울은 회당에만 간 건 아니고 저자에도 갔고요. 또 십구, 어, 십구 장에 보면 서원에서도 실은 바울이 말씀 운동을 지속하는 것을 어, 볼 수 있습니다. 팔 절 구 절에서 보면 회당도 가지만 회당에 문제가 있었을 때 회당을 중심으로 말씀 운동하다가 핍박이 일어나니까요. 서원으로 들어가서 이 년 동안 복음 운동을, 복음을 깊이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서원 운동을 보면서 전도 신학원, 그래서 이 전도 신학원에서 말씀을 가지고 현장을 바라보고 지속적인 복음 운동을 위해서 제자를 제자화시키는 그 응답으로 이제 우리가 전도 신학원의 응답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뭡니까? 핍박이 왔기 때문에 문 닫는 것이 아니라 핍박을 통해 도리어 복음에 결단한 제자들이 따로 모여서 복음에 더 집중하고 하나님의 인도받기 위해서 말씀 운동을 폈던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문제를 통해서 발견할 거, 우리 개인이 정말 복음이 맞냐? 내가 진짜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의 여정을 갖고 온 게 맞냐? 내가 진짜 하나님 앞에서 늘 말씀으로 질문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지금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교회를 세우고 나의 인생의 여정을 인도해 가시는 게 맞는가를 우리는 질문하는 시간표가 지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혹 사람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을 했거나 아니면 육신적인 것 때문에 신앙생활을 했다면 반드시 갈등이 올 겁니다. 그러나 복음 때문에 맞고 나를 살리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나에게 말씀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내가 성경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한 것이 맞다면 우리는요 확인해야 됩니다. 왜 시대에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는 우리에게 또 이 세상은 시대는 복음을 막는 일에 자꾸 영향을 주는가. 그래서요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겸, 음, 겸비한 자로 세상 앞에 겸손한 자로 서는 이유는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복음 운동을 지속하기 위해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언약을, 복음의 운동을 내가 누리고 내가 증거하고 우리가 함께 가기 위해서 우리는 늘 이제 살피는 거죠. 그래서 아홉 가지 흐름 속에 위아래 좌우를 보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말 내가 말씀 중심의 신앙인이 맞는가를 우리가 질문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복음운동의 기준이 뭐냐 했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말 이 복음, 이 공중권세 잡은 영, 흑암을 꺾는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이 흑암을 꺾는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heavenly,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공중권세를 가진 자와의 영적 싸움인데 이걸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보좌의 축복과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영원한 것으로 우리를 축복하시면서 인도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기도로서 미리 응답받고 가지, 가지 않으면 갈등하게 되죠. 말씀으로 결론 내고 가지 않으면요, 보여주는 것 때문에 우리가 흔들리게 됩니다. 그러나 언약이 기준이 되면요, 다시 언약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죠. 결론적으로 우리가 오늘 볼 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지금도 역사하시고 우리 안에 함께하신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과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가시고 갈보리산 구원과 감람산 미션의 언약을 갖고 지금도 성취해 가시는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우리의 이십사 시가 말씀에 집중되고 하나님의 나라 일과 하나님의 영원한 작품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오직 유일한 유일성의 응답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데 이 응답이 생명을 살리는 재창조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정말 하나님 복음운동 지속할 수 있는 어, 시스템으로 우리를 세워가시는 줄 믿습니다. 다른 누구가 필, 어, 도 필요하지만 먼저 우리 성도님들이 어, 정말 영적 서밋으로 먼저 하나님의 응답을 미리 받으심으로 하나님의 영적 망대로 세워져서 갈등하고 감, 좀 방황하는 심령들에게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정말 빛의 망대로 우리 증인, 모든 성도님들이 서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시대를 바라보고 우리의 중심이, 우리의 기준이 어디에 있는지 생각하게 하시고 오직 복음에, 오직 우리를 살리신 영적 문제를 끝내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가 아버지여 정말 깊이 살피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정말 집중하여 쓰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신앙 고백이 나에게 있는가, 세상에 있는가, 하나님 앞에 있는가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하나님 더욱더 복음으로 견고히 나를, 우리 자신들을 세팅하고 하나님 미래를 두고 이루어가실 세계복음화 영혼 구원을 놓고 오늘의 응답을 놓치지 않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